안녕하세요, 다먹기입니다. 오늘이 이제 드디어 단식 삼 일차고요. 어제는 조금 힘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집에 여섯 시인가 가서 씻고 좀 누워서 한 일곱 시? 일곱 시 반 정도에 잔 것 같아요. 이게 엄청 졸려서 피곤하다기보다 에너지가 없어서 맥 빠지는 느낌? 그래서 이제 누워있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일곱 시에 자고 저녁 열두 시 반에 또 깼어요. 근데 깼을 때 속이 좀 쓰리고 머리가 좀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좀 한참을 뒤척이다가 두 시? 세 시 정도에 다시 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여덟 시 반 정도에 일어났는데, 아, 오늘은 진짜 힘든 거예요. 막 속도 아프고 머리도 좀 어지러운 것 같고, 그래가지고 계속 괜찮아지겠지 하고 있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좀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이 마그밀이라는 걸 좀 먹으라는 거예요. 속이 비어서 위산이 좀 많이 나와서 위를 좀 보호해주는 역할인 것 같아요. 근데 진짜로 신기하게 이거 먹자마자 속 쓰린 게 완전 괜찮아졌어요. 어, 자세히 보니까 또 권장량이 하루에 네 개 이상은 먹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몸무게 사십 킬로그램 이상 되시는 분은 한 네 알 정도 먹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걸 먹으니까 확실히 좀 몸도 편해지고, 아, 진짜 지금은 좀 살 것 같아요. 머리도 좀 덜 아픈 것 같아요. 아마 좀 위가 쓰려서 계속 그걸 신경 쓰다 보니까 머리도 아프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아, 제가 이제 음식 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요리를 많이 하거든요. 지금도 요리를 하고 있고, 근데 이제 냄새를 맡다 보면은 조금 아, 이거 맛있겠다 하고 먹고 싶은 생각은 좀 들긴 들어요. 근데 막 크게 이거 안 먹으면 죽을 것 같다, 뭐 아, 배고파 죽겠다 이런 생각은 없고요. 그리고 살은 지금 팔십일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한 하루에 일 킬로그램 정도 빠지는 것 같아요. 칠십 킬로그램대가 언제였는지 기억 안 날 만큼 엄청 오래돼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솔직히 오늘 그만둬야 되나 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위기를 넘겼습니다. 아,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고 있기 때문에 몸에 염분이 너무 빠져나가면 위험할 수도 있어서 소금물 그 한 작은 술로 넣은 한 컵 먹었습니다. 오늘 아침까지 너무 힘들었는데 마그밀과 소금물 덕분에 좀 살아난 것 같아요. 뭐 맛소금 이런 거 드시면 안 되고요. 천일염 같은 거 드셔야 돼요. 아마 소금물도 웬만하면 조금씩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물 단식 하는 경우에는 물을 많이 마시기 때문에 소변을 눌 때 전해질이 많이 빠져나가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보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소금물이랑 그 다음에 속 쓰린 거 없으시면은 이 마그밀 안 드셔도 될 것 같은데, 혹시 속 쓰리거나 좀 불편하시면 마그밀 드시면 진짜 속이 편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삼 일차 여기까지 후기고요. 사 일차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건강합니다. 안녕.